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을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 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인에서 계수하니 보병이 이십만이요 유다 사람이 일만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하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 내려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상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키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아멘. <laughs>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인터넷으로 함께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하나님 종을 보내서 사울에게 나를 대적했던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서 백성들을 모아서 이십여만 명의 백성들을 모아서 아말렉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여기 구 절 말씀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진멸이라는 건 그 다 할 진짜예요. 다 죽여라. 아말렉에 속한 거는 남기지 말고 다 죽, 사람이건 짐승이건 어, 뭐든지 아말렉에 속한 건 다 완전히 벗어버려라. 거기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전쟁에 큰 승리를 거뒀는데 자기 생각에 좋은 것들은 싹 빼돌리고 가치 없는 것들, 쓸모없는 것들은 다 죽였습니다. 여기 기록은 아각 왕과 짐승들 중에 기름지고 좋은 짐승들을 남겼다고 그러는데 그것만 남겼겠어요? 전쟁을 하면 보통 그, 그거를 전리품이라고 그러죠. 네. 그 전리품 중에는 여자가 있어요, 여자. 그 젊은 여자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아주 좋은 전리품이죠. 다 빼돌렸을 거예요. 하여튼 하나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자기 생각에, 아이 뭐 구십오 퍼센트는 죽였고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응? 이거는 너무 아깝다. 이거 죽여야 무슨 도움이 되겠나? 이런 건 다 가져가서 백성들도 나눠주고 또 자기, 자기도 좀 즐기고 그럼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인간으로서 능히 할 수 있는 생각이에요. 아, 죽이느니 갖다가 뭐 국을 끓여 먹든 <laughs> 밥을 <laughs> 바비큐를 해 먹든, 결국은 아각왕도 살려놓고 또 좋은 것들은 가치 없고 어, 또 어, 낮은 것들, 아주 핫질들은 다 죽였어요. 근데 좋은 거는 다 살려놨어요. 근데 아각왕은 또 왜 살려놨을까? 그는 자기 영광을 드러내려고 왕을 딱 잡아서 그렇게 괴롭혔던 왕인데 끌고 가봐서 백성들이 얼마나 환호를 하겠어요. 그랬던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clears throat> 이 부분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사울은 그렇게 불순종한 겁니다. 거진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순종했는데 오 퍼센트 정도는 안 했는데, 그럼 그 순종으로 봐주면 안 되겠습니까? 반올림해서? 안 됩니다. 불순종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시 사무엘을 보내서 사울을 책망하고 아주 준엄한 그 심판의 메시지를 줍니다. 너는 그 왕위를 빼앗겠다. 너에게서 빼앗아서 너보다 더 나은 자에게 주겠다.
그렇게 엄한 징계를 내리는데 사울이 지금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떠나가려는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았어요. 확 잡고, 사무엘은 너무 분해서 왕이라는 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치 않아. 내가 하나님 뜻을 쫓아 내가 기름을 부었는데 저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경히 여기고 지 맘대로 자기 생각에 소견에 좋은 대로 한 것에 의해서 사무엘은 분이 나서 돌아가는데 사울이 그 옷자락을 잡았어요. 그러자 찢어졌죠. 그래서 이 옷이 찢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라를 찢어서 다른 이에게 주리라. 그런데 거기다 대고 사울이 자기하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 자기하고 같이 가서 자기 얼굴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참, 그러니까 사람이 그 하나님의 그 성령의 성령이 떠나고 나면, 이 사울은 사실 하나님의 성령이 떠났어요. 이게 읽어보면 악신이 들어서 악신이 막 괴롭히고 그럴 때마다 다윗을 불러서 그 악기를 타면 그 악신이 떠나고 그랬거든요. 사람이 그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경히 여기면은 미련해집니다. 미련해. 죽음의 길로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십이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혹이 사무엘에게 고하되 고하여 가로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이 사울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니까 여기에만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자꾸 드러내려는 것은 그거는 그, 어, 죄의 본성이거든요. 자기를 드러내는 거 죄의 본성입니다. 우리에게 드러낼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도 예, 영적으로 어리고 그러면 여기에 늘 마음이 가 있어. 조금만 뭐가 되면은 자기를 갖다 내 드러내. 내가 했더니 막 이렇더라. 너무 어려서 그렇고 육신적이어서 그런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는데 기념비를 나를 위해서 세운다는 사울. 나를 위해서. 이 사울의 상태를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여기 뒤에 이제 내려가면 <clears throat> 삼십 절에도 보면요. 이제 이 다음에 그 사무엘이 와서 사울을 크게 책망을 하셨는데, 그 책망을 듣고 나서 사울이 가로되 삼십 절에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의 앞과 이스라엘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큰, 그 앞에 큰 책망을 들어요. 책망을 듣고 서도 사무엘이 떠나려고 하자 사무엘을 붙잡고 간청을 하는 거예요. 백성들의 장로들 앞에서 나를 좀 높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그 마음 상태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말씀들. 아무튼 사울은 결국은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래서 어 하나님이 사, 사무엘을 통해서 어 사울을 크게 책망하고 어 그 견책을 합니다. 그 이 말씀이 나온 게 이제 사울, 사무엘이 그 어, 진에 당도해 봤더니 예, 사울은 이미 길갈로 떠났는데 만났더니 짐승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양과 염소의 소리, 또 소의 우는 소리가. 그 사무엘 다 알죠. 하나님 종인데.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사울이 아주 자랑스럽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죽일 건 다 죽였는데 일부 좋은 것으로 골라서 하나님께 제사용으로 남겨놓은 거야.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그럼 핑계는 터진 입으로 하던 핑계는 잘 되죠. 그거 아닙니다. 에? 자기의 욕망을 쫓아서 한 겁니다. 그 짐승만 그래 빼돌렸겠어요? 물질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다 빼돌렸으리라고 봅니다. 상태가 이런 정도면 틀림없이 빼돌렸어요. 짐승 빼돌릴 정도면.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책망을 하는 거죠. 왜 순종하지 않았냐? 아무리 좋아 보여도, 네 눈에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 말씀을 다 진멸하라고 하는데 왜 진멸치 않았냐 이거죠. 왜 왕도 살려놨냐? 그래서 그 나중에 사무엘이 아각왕을 그 자리에서 목을 벱니다. 칼 뽑아서. 그리고 이제 이 책망을 하십니다. 이 삼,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어, 여러분들 저하고 한 절씩 예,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슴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으니라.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슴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으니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기 그 유명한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그 외형적으로 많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마음의 제사를 받으십니다. 우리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인데 하나님 말씀을 믿는 제사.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드린 제사는 자기 육신의 생각을 태워야만 됩니다. 자기 육신의 생각에 좋은 것 같은 거는 확 부질러서 그것으로 쏘시개를 삼고 말씀을 믿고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 기뻐 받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보다 외형적인 그런 행위, 외식하는 행위에 마음이 가 있는 사울이 이 책망을 받는 것이 마땅하죠. 이는 거역하는 것이, 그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사술의 죄, 죄라는 것은 그 무당짓거리 하는 것과 같고, 또 어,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 악한 우상에게 예배하는 것과 같다. 아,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에서 어, 사울은 아말렉을 온전히 진멸해야 됐습니다. 근데 왜 진멸을 못했냐? 자기 생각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위에 뒀기 때문이에요. 자기. 하나님은 다 진멸하라 하셨는데 자기 생각에는 하나님 말씀이 옳은 것 같지 않다. 이 중에 좋은 것들 조금 빼서 예배도 드리고 또 우리 백성들도 나눠주고, 어? 아각왕을 끌어다가 백성들 사기도 확 높여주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왜 다 진멸하라 할까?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육신의 생각이 승하는 자는 사울같이 되는 겁니다. 아말렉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말렉은 자기 안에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말렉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세계에서는 육신, 내 육신의 생각이 아말렉입니다. 내 육신의 생각을 괜찮은 것 같다고 끼고 있는 한 사울과 같은 죄를 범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지위, 하나님 자녀의 영광의 지위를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그 왕의 직분을 빼앗겼잖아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 자녀의 영광을 입은 자들인데 사울처럼 내 옳은 생각이 자기를 지배하면은 사울처럼 안에 있는 아말렉에 의해서 진멸을 당합니다. 우리가 아말렉을 진멸해야 되는데 아말렉이 우리를 망하게 한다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말렉이다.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이 아말렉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성령과 성령의 생각과 거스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 성령의 생각, 성령이 주시는 생각은 말씀입니다. 말씀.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는데 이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육신의 생각이 더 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경고로 삼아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이 말씀을 경고로 삼아야 됩니다. 중하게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배워요. 일주일에 세 번씩이나 이 말씀 듣고 뭐 책으로도 읽고. 그게 한두 해예요? 응? 들은 말씀은 많아요. 귀는 많이 커졌어. 그런데 그 말씀이 자기 생각에 비할 때 더 가치 없고 낮게 되는 거예요. 반대가 돼야 되거든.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생각이야. 성령의 소욕은 하나님의 말씀에 다 드러나 있어요. 이 하나님 말씀이 견고하게 서서 아말렉 같은 육신의 생각들을 다 말씀으로 부인하고 진멸해야 되는데 자기 생각에 좋은 것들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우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는 절대로 말씀을 순종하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거 척해. 안, 아주 안 하는 건 아니요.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하와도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완전히 백 퍼센트 부인한 게 아니에요. 비스무리하게 기억도 하고 믿는다고 했는데 비슷하지만 아닌 게 사이비잖아요. 그 사이비 믿음이었던 거예요. 거짓의 아비 사단 마귀가 와서 말씀을 조금 바꿔서 유혹하니까 대번에 넘어갔죠. 동산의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더냐? 그러자 그가 온전한 말씀을 온전하게 믿고 경외하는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대번에 넘어간 거예요. 아니라 동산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는 먹지 말라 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했다. 먹는 날엔 죽을까 하노라. 벌써 많은 부분의 말씀이 왜곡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말렉은 육신의 생각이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거듭난 우리들에게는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거듭난 우리들에게만 성령이 오셨습니다. 기독교인들에게는 성령이 못 들어가십니다. 그 가증하고 구역질나는 더러운 죄와는 거룩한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하는 그 죄사함을 받은 우리들에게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이 성령을 선물로 주시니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에 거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가르치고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소욕을 일으키세요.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역사하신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의 후사가 되도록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한편에 여전히 우리 죄의 본성이 남아있는 거예요. 죄는 다 사함을 받는데 육체 안에 죄의 본성, 그것이 바로 육신의 소욕입니다. 죄의 본성. 육신의 여전히 그 아래 이제 그, 그 나와 있거든요. 예, 육신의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이게 육체의 일이 현저하다고 열거된 게 바로 육체의 소욕들이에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야. 이게 다가 아니고 등등등등 모든 하나님 말씀을 대적해서 말씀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모든 그런 본성들이 있어요, 우리. 여기 한번 읽으면서 짚어보세요. 당 짓는 거 여기 있는데 왜 당을 져요? 그것도, 그것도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거든요. 사울처럼. 사울은 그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사울이 결정적으로 악신이 들게 된 것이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이 노래를 막 불렀단 말이에요. 거기서, 거기서 막 눈이 휙 뒤집어진 거죠. 아, 내가 왕인데 나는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라. 그렇게 큰 승리를 거두고 그런 자다. 그 누구의 평가에 다른 사람들의 그, 그 눈길, 이것에 사로잡히는 것도 육신의 소욕입니다. 당 짓는 이유가 그거예요. 당을 져서 거듭나지 못한 기독교인들은 교회 안에 이거 아주 만연돼 있어요. 그래서 막 교수, 목사도 내쫓기도 하고 갈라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다 육신의 소욕이 승한. 거기는 성령의 소욕이 있을 수가 없죠. 거듭나지 않은 분이니까. 근데 여기 이렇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육체 안에는 있습니다. 있어요. 우리가 거듭난 것은 우리 영이 거듭난 거지 육체의 더러운 것이 제하해진 것은 아니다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잖아요. 육은 여전히 육에 죽을 때까지. 그런데 우리들이 정말 이 말씀, 성령의 소욕을, 소욕을 쫓는 자는 육신의 소욕들을 다스리고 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지만은 너는 죄, 죄를 다스릴지니라 말씀하셨어요. 죄의 소욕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마음을 딱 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아말렉을 진멸하리라는 그렇게 믿음이 선 사람은 성령의 소욕이 승해서 육체의 소욕이 기를 못 쓰는 거예요. 일어나다가도 그냥 우리 지금 의대당들에 제가 잔디 깎는 기계로 한 번씩 확 깎아줬는데 저게 조금 놔두면 또 올라와요. 그러면 이것들이 하고 내가 잔디 깎는 기계로 한번 쫙 깎아주면 얼마나 깨끗하고 좋은지 몰라. 말씀이 자기 안에서 믿음으로 딱 자리를 잡으면 그렇게 육신의 소욕은 일어나다가도 쫙쫙 그냥 목이 댕강댕강 잘리는 겁니다. 성령의 소욕에 믿음의 터를 두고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자는 육신의 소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처음 그 시몬이 나중에 베드로 된 시몬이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산상설교를 다 끝내시고 <clears throat> 시몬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래요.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시몬의 생각엔 자기는 이 바다에 대해서는 자기가 손바닥보다 확 다른 건 몰라도 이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는 나한테 뭐라고 그러지 말라 이거죠. 자기 육신의 생각은 당신이 정말 선생님 같은데 선지자 같은데 영적인 부분에는 그리할지라도 이 바다에 대해서는 내가 왕이다 이거죠. 근데 그, 그 시몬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선생이여, 내가 밤이 맞도록 그물질에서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많은, 많은 요거예요. 많은. 자기, 자기 옳음이 있는 거예요. 내 생각이 당신보다 이 바다에 대해서 내가 더 많이 알고 내가 옳다. 그렇지만은 하면서 우두둑 꺾은 겁니다. 내 생각이, 그 내 옳음과 내 생각이 올라올 때 그걸 우두둑 꺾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이 자기를 딱 이긴 거죠. 이사야도 고백하기를 주의 말씀이 나를 이겨 싸우매. 주의 말씀이 나를 이겨야만 됩니다. 주의 말씀은 들어놓은 것 많고 아는 것도 많은 것 같은데 언제라도 자기 속에 있는 아말렉이 들고 일어나면 말씀은 가치 없고 낮은 것이 돼버리는 그런 상태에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한테 하는 얘기로 들으십시오.
계속 그렇게 나가면 사울이 왕을 일을 잃어버리듯이 여러분들이 얻은 그 존귀한 하나님 아들의 영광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기 안에 아말렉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말렉은 진멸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생명이고 진리고 축복입니다. 내 생각은 언제든지 약한 겁니다. 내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 이것을 말씀으로 언제든지 싹을 잘라야 됩니다. 재산받은 의인 여러분들은 특별히 그 거듭나지 못했을 때에 이 세상에서 주워드는 것들, 감추고 있는 것들, 마음속에 괜찮게 생각하는 것들, 요것도 아말렉이에요. 자기 생각에는 아, 괜찮아 면에 좋아 면에 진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거짓의 아비로부터 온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해가 안 돼요. 지금은 왜 내가 거듭나지 못한 자들에게 배운 거, 거기에는 사, 사망의 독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지난번에 봤는가, 그, 어, 이 뒤에 있거나 열왕기 시대에 보면 그 선지자의 생도들이 뭐 나가서 무슨 들외를 따다가 국을 끓여서 먹이려고 그럴 때 사망의 독이 퍼졌나이다 그러잖아요. 그와 같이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 그 가르친 모든 교훈과 어떤 지식 같은 것들, 신학적 지식 다 버려야 됩니다. 그 아말렉입니다, 그게. 근데 자기 생각에 좋아 보이니까 자기 생각에 좋은 내부의 아말렉이 그거를 끼고 있는 거죠. 버려야 됩니다. 저는 거듭나고 나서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 쓴 책들 한리학과를 갖다 버렸어요. 아낌없이 버렸습니다. 중고방에 팔까 하다가 중고방에 팔면은 나같이 이렇게 누룩에, 바리새인 누룩과 사두개인 누룩에 오염된 그런 거짓 지식들로 어떤 사람 또 하나 배나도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까 봐 쓰레기통에 다 쳐봐 버렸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아말렉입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 우리는 자기 속에 있는 그, 그 내가 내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들, 하나님 말씀과 거스르는 것들은 다 아말렉입니다. 그것은 진멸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거듭난 의인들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아비집이 뭔지 알아요? 아비집이 사단이 아비입니다. 우리는 원래 사단 마귀가 우리의 아비였어요. 요한복음 팔 장에 그 말씀하세요. 너희 아비는 마귀니라. 거듭나기 전에 모든 사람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근데 모르고 사는 거지. 그리고 가르쳐도 안 믿으려고 그러지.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사함 받고 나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된 것이지, 거듭나기 전엔 우리 아비가 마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은 전부 마귀로부터 오는 거예요. 더럽고 가증한 겁니다. 그럴듯해 봬도 버려야 됩니다. 아말렉을 진멸해야 됩니다. 우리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하나님 교회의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인 줄 알고, 자기 육신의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들, 이것들을 말씀 앞에서 과감하게 꺾어버리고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의 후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